베트남의 코로나 바이러스 감염 현황을 전해드리는 베트남 뉴스 포털 비나뉴스입니다. 베트남 호치민시는 지난 5일 동안 매일 1만 건이 넘는 신규 코로나 바이러스 감염자를 보고했습니다. 이에 베트남 정부와 호치민시는 8월 23일 오전 6시부터 도시 전체 시민들에 대한 사실상 24시간 통행금지령을 발표했습니다. 도시는 군과 경찰에 의해 완전히 통제된 상황이고 일반인들은 무조건 집에 머물러 있어야 하는 상황입니다. 이 시행은 향후 2주간 진행되며 9월 6일까지 이어질 것입니다. 하지만 실제로 호치민시의 코로나 바이러스 신규 감염자 발생이 줄어들지 않는다면 추가적인 방안이 더해질 것으로 보입니다. 베트남의 팜 민친 총리는 감염을 조기에 감지하고 바이러스 전파를 억제하기 위해 사회적 거리두기 기간 동안 호치민시가 시전역에서 코로나 바이러스 감염 테스트를 실시할 것을 요청했습니다. 베트남 보건부는 이 계획을 실행하는 호치민시를 지원할 예정입니다. 보건부는 이를 달성하기 위해 호치민화 세부 계획을 세웠습니다. 사실상 24시간 통행금지가 시작되는 8월 23일 오전부터 호치민시 전역에서 대규모 코로나 바이러스 감염 테스트가 시행되기 시작했습니다. 본 계획의 인력 수요에 대해서는 호치민시의 인력과 중앙기관의 지원을 활용함과 동시에 주민들이 자택에서 자가진단키트를 활용해 샘플을 채취할 수 있도록 안내합니다. 현재 호치민시에는 지역 주민들이 집에서 샘플을 채취하도록 안내할 자격이 있는 거주그룹을 포함하여 시 전역에서 테스트를 수행할 수 있는 충분한 인력이 있습니다. 호치민시의 일부 주거 집단의 사람들은 일요일 오후부터 코로나 바이러스 감염 테스트를 위해 자체 샘플을 채취하기 시작했습니다. 사람들이 처음에는 교육과 지도가 필요하기 때문에 구현이 처음에는 약간 느릴 수 있지만 더 빨라질 것으로 예상됩니다. 호치민시는 500만 개의 간편 진단 키트로 첫 대규모 검사를 충분히 준비했습니다. 실시간 RT-PCR 테스트 시스템은 지금까지 3만 개의 샘플을 테스트할 수 있었습니다. 베트남 국토부는 호치민시를 위해 10대의 이동식 시험 차량을 동원했습니다. 이 준비를 통해 호치민시는 안전한 것으로 간주되는 주거지역에 대해 대규모로 수집된 샘플에 대해 RT-PCR을 사용하는 것을 포함하여 시 전체에서 코로나 바이러스 감염 테스트를 수행하고 있습니다.
호치민시는 8월 25일에 완료될 것으로 예상되는 1단계 시 전역 테스트를 통해 나온 결과를 토대로 호치민시의 새로운 위험구역을 설정할 예정입니다. 테스트 결과에 따라 기존의 안전구역, 위험지역, 고위험지역 등의 코로나 바이러스 지도가 새롭게 그려집니다. 새로운 코로나 바이러스 감염 지도를 그린 후에도 호치민시는 코로나 바이러스 감염 테스트 계획을 계속 이어갈 예정입니다. 고위험구역에서는 48시간마다, 위험구역에서는 72시간마다 코로나 바이러스 감염 테스트가 수행될 예정입니다.